반갑습니다. 금융의정석 채널을 운영하는 Y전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정부에서 지원하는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내용 이해되셨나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서울시 자체에서 지원하는 재난긴급생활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과 재난긴급생활비는 용어는 비슷하지만 지급하는 주체나 선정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되시겠고요. 본인들이 각 정책에 해당하시는지를 이 영상을 보시고 잘 체크를 해보세요. 지난번 영상에서 긴급재난지원금은 정부에서 주는 것이고 이번 영상의 재난긴급생활비는 서울시에서 주는 거라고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그럼 서울시에서 최소 30만원에서 최대 50만원까지 가구당 지원하는 이 재난긴급생활비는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지금부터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재난긴급생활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먼저 신청기간은 3월 30일부터 5월 15일 금요일까지고요. 신청과 접수는 서울복지포털을 통해서 가능하겠고요. 신청할 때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니까 참고 미리 해주시고요. 필요 서류는 두 가지예요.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신청서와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을 위해서 동주민센터를 통해서 방문하시는 분들은 4월 16일부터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이 일정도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원 대상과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지원 대상을 먼저 살펴보면 서울시에 거주하는 가구 중에 중위소득 100% 이하에게 지급을 한다라고 해요. 소득 계산은 가구원 모두의 세전소득의 합계로 계산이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화면의 표처럼 월 소득이 1인 가구의 경우에는 175만 7,194원이고요. 3인 가구의 경우에는 387만 577원이에요. 이 금액 이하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야지 대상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표에 맞게 2인 가구 이하라면 30만원, 3인 가구나 4인 가구에는 40만원, 5인 가구 이상에게는 50만원씩 지급이 된다라고 합니다. 내 가구별 소득이 표에 나와 있는 소득보다 낮으면 그 가구 수에 맞는 금액을 지원해 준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해가 되셨죠? 가구원 수 산정은 3월 18일 0시를 기준으로 하고 서울시 주민등록표에 동일인 주소인입니다. 즉 같이 살고 있더라도 동거인은 제외된다라는 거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이 지원금을 지급하는 데 있어서 제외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바로 저소득층 한시생활지원 사업 대상자나 특별돌봄쿠폰 지원 대상자, 코로나19 생활지원비 및 유급휴가비용 지원 대상자분들은 제외가 된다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긴급복지 및 서울형 긴급복지 생계형 수급자나 실업급여 대상자, 일자리 사업 참여자, 청년수당 수급자도 제외가 된다라고 하니까 이 점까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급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신청일로부터 결과 안내까지 최소 7일 정도 소요되고요. 지급 결정이 되면 서울사랑상품권 또는 선불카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 기한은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2020년도 6월 말까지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비교적 짧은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지원을 해주는 목적에 맞게 해당되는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다 사용해서 조금이나마 지역경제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원비는 선착순도 아니고요. 대상이 되는 분들이라면 해당 기간 내에 신청하면 모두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신청을 해주셔야겠죠.
상담은 전화를 통해서도 가능하니까 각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통해서 궁금한 내용들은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나이가 고령이시거나 장애가 있으시거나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에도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 도와드리는 제도가 있는 것 같으니까 꼭 전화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중위소득이라는 말이 나왔죠. 지난번 영상에서는 하위소득이라는 말이 나왔고요. 뭐 이런 이해 없이 화면에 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 금액보다 작으면 다 돈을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게 신경 안 쓰셔도 되겠지만 정부 정책들이 대부분 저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 정말 쉽게 예를 들면 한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이 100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제일 적게 버는 사람을 1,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을 100. 중위소득은 정확히 딱 절반, 50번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중위소득 150%는 뭘까요? 50번 사람의 150%니까 굳이 번호로 따지면 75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위 50%도 50번이 되겠죠. 밑에서부터 50번째니까. 지난번 영상에서 긴급재난지원금 하위 70%까지 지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즉 1번부터 70번까지 주겠다라는 거예요. 제일 잘 버는 1등부터 30등까지는 안 주겠다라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쉽게 이해가 가셨죠? 설명을 너무 극단적으로 들어서 100% 다 설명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이 정도 개념만 알아두셔도 충분합니다. 사실 공식적인 정의는 비슷해요. 중위소득이란 모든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줄을 세웠을 때 정확히 중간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뜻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제 설명과 거의 비슷하죠. 본인의 소득이 중위소득 어디에 해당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소득 인정액에 대한 부분, 이 부분 계산해 보시고요. 귀찮다 싶으신 분들은 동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소득 조회 절차를 진행하셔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비 원클릭 신청 시스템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모의 계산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참 코로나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의 생활부터 기업의 생활, 각 국가 간의 생활까지 180도가 바뀌어버렸는데요. 역사를 논할 때도 코로나 전후로 나뉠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영향력과 파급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의 아니게 다양한 피해 사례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이런 지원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빨리 이 사태를 종결시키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태를 아름답게 종결시키려면 모든 사람들의 관심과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실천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잘 해나가서 이 위기를 꼭 극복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금융의 정석 채널에서는 좋은 금융상품뿐만 아니라 좋은 정부 정책들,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 서비스들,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만 추려서 요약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